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예고했던 깜짝 발표가 공개된 건데요.
네, 지금 이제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하자면 엔비디아가 우리나라의 최신 아, 그래픽 처리 장치입니다. GPU 이십육만 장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 현대차, 네이버 등 국내 주요 기업들에 공급해서 AI, 인공지능 동맹을 맺겠다는 취지인데요. 아, APEC 최고 경영자 서밋이 열리고 있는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아영 기자.
네, 경주 예술의 전당입니다.
네, 이번 GPU 공급 발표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구축 경쟁이 벌어지면서 이 엔비디아 지피유는 품귀 현상을 빚고 있습니다. 이 돈이 있어도 못 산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 그런 지피유를 한국에 우선 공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지피유는 인공지능 추론과 연산에 필수적인데요. 이를 정부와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 현대차 그리고 네이버에 공급하겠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 규모는 정부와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 현대차에 각각 오만 장씩이고요. 네이버에는 육만 장입니다. 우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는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팩토리로 이름 붙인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이 반도체 생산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부터 이 고대역폭 메모리를 공급받고 이를 지피유, 지피유에 탑재해 다시 공급하는 이 윈윈 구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활용해 차량 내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로보틱스 분야 개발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 이 네이버는 엔비디아와 손잡고 반도체와 조선 등 국가 주력 산업의 인공지능 인프라 구축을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자, 이제 잠시 뒤에는 젠슨 황 최고 경영자가 직접 특별 연설에 나서죠.
네, 잠시 뒤인 오후 세 시 오십오 분부터 삼십 분 동안 특별 연사로 이곳 무대에 오릅니다. 인공지능과 로보틱스, 자율주행 기술 등 기술 혁신과 성장을 위한 엔비디아의 구상을 발표할 전망입니다. 이어 오후 다섯 시 반부터는 경주에 모인 전 세계 언론을 상대로 기자 간담회도 엽니다. 이 황 최고 경영자의 공식 방한은 십오 년 만으로 이 한국 패싱 논란을 뒤로하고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이 황 최고 경영자의 특별 연설을 끝으로 나흘 동안 열렸던 APEC 최고 경영자 서밋도 막을 내립니다. 이 차기 개최국인 중국의 의장을 인계하고 폐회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YTN 최아영입니다.